저는 구세군 영덕교회 담임사관을 맡고 있고 제가 이곳에 온 지 3년 되었습니다. 처음에 온 지 1년 만에 생각한 것이 작은 도서관이었습니다. 영덕에는 작은 도서관이 현저하게 적고 또 그나마 지역 주민들한테 홍보가 잘 안 돼 있어서 활용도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작은 도서관을 통하여서 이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적인, 정서적인 그런 쉼, 또 그들에게 숨 쉴 수 있는, 또 때로는 지식적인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인문학 운동을 하고 싶어서 이 작은 도서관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하나의 좋은 모델이 되어서 영덕의 마을마다 책 읽기 운동에 부흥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또 이런 책 읽기를 통하여서 활발한 인문학 토론도 이루어지고 그것이 어떤 사회의 지역사회의 좋은 문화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어요. 해맑은 작은 도서관은 단순히 이제 열람 기능의 도서관만은 아닙니다. 물론 처음 이용하시는 분은 이제 처음에 오셔서 처음 이용 등록을 하시면 누구든지 개방 시간 안에는 오셔서 언제든지 자율 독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해맑은 작은 도서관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프로그램형으로 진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일별로, 세대별로 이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중학생 아이들로 스터디 그룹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공부방이 될 수도 있고 또 자기주도 학습하면서 스스로 토론할 수 있는 공간도 되고요. 또 이야기 보따리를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수다방, 사랑방의 기능도 할 수 있고요. 또 그리고 이 지역 주민들에게 이 공간을 개방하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단체의 모임, 또 동아리 모임 같은 거를 주도해 나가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이 작은 도서관을 통하여서 시 공모전이라든지 또 고전 읽기를 통해서 셰익스피어 연극제를 기획하고 있고, 또 가을에는 이제 시와 그림이 익어가는 마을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로부터 시작하여서 청소년, 청년, 젊은 주부, 직장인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형 도서관으로 기획하고 있고 또 준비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백하는 신앙은 개인 구원을 넘어서 사회 구원으로 나가는 겁니다. 실현이 불가능하더라도 저는 그러한 삶과 신앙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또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가르침이고요. 또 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 사회적 책임이 있다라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작지만 그런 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고자 고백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한 두 가지 정도를 이 지역사회에서 지난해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는 어른 세대들을 위해서 경로당에 가서 찾아가서 사랑의 점심 나누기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역은 바로 이 작은 도서관 사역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아이들을 만나고 또 아이들이 갖고 있는 생각, 또 이 지역사회에 그나마 남아있는 젊은 세대들의 고민, 또 그리고 이 지역 주민들의 생각을 공론화하고 또 그래서 그런 것을 같이 모아서 또 문제들을 풀어가는 과정. 어찌 보면은 이 교회 공동체, 기독교가 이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너무 등한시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기독교가 이 사회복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살아있는 성만찬을 시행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와 사회복지는 뗄 수가 없는 것이고, 또 그것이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존재하는 이유가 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덕은 정말 아름다운 천혜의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스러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영덕에 계시는 분들은 지역 개발이 낙후되어 있고 또 도시화 형성이 덜 돼 있기 때문에 낙후된 지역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영덕이야말로 아름다운 축복의 땅입니다. 농어촌의 정서를 그대로 보존시키고 지켜나갈 수 있는 지역이고, 개발이 안 된 것이 가장 큰 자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시민의식으로 갖고 이 지역 주민들이 그러한 것들을 발전시키고 계승시켜 나간다면은 아마도 21세기의 동해안에서 가장 주목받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덕은 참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또 관심을 갖는 것은 협동조합이라든지 동아리라든지 시민단체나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덕 지역에서 낙후된 지역이 아니라 오히려 남다른 그런 결집력이 이 영덕 지역에는 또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잘 개발시키고 또 다른 발전을 시켜 나간다면은 다른 지역과는 다른 그런 문화와 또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금 아쉬운 것은 이제 민과 관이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 또 행정 민원 서비스에 대해서 좀 더 관료적이나 행정 편의적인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좀 더 원활하고 창조적인 모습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저 스스로도 제가 말한 것을 충실하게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땀 흘리고 실천해 나가는 것, 그와 같이 이 지역사회 복지시설에서 수고하시는 분들, 또 지역교회들, 또 지역사회단체 모두가 다 그런 것들을 자기들의 역량으로 강화시켜 나가면서 작은 실천을 이뤄나갈 때 영덕의 복지 증진은 더 아름답게 될 것이고요. 또 바라기는 우리가 이 영덕 지역에서 지역사회 복지를 감당하고 계시는 분들, 그동안 묵묵히 참 열악한 환경과 조건에서 잘 감당해 주신 그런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저도 그분들처럼 영덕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면은 거리마다 마을마다 만나는 사람들의 얼굴이 더 해맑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가 열심히 살아가야 되겠죠. 준비는 많이 했지만 이제 정식적으로 시작한 지는 2달여 남짓밖에 안 됩니다. 처음에 시작하다 보니까 필요한 것도 많고요. 또 부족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동안 2년 동안 준비했다고 잘 생각을 했는데 막상 시작하니까 아이들한테 미안하고 또 아이들한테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더 좋은 양서를 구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지금 현재는 1200권 정도 밖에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책들을 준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에 필요한 기자재도 준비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이것에 같이 협력하시는 분들과 함께 헌우 수거도 하고요. 동전 모으기도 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는 것이 참 아름답고 신이 납니다. 또 이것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를 키운 것은 우리 마을의 작은 도서관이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영덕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곳을 사랑해 주신다면은 정말 이 작은 도서관에서 빌 게이츠 같은 그러한 인물들이 나올 것이고, 또 이 지역 주민들도 이 공간에서 쉼을 얻고 또 힘을 얻고 숨통이 트여지는 그런 아름다운 인문학의 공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